저는 올해 일흔두 살입니다. 몇 년 전까지만 해도 아파트 전세로 살았어요. 그런데 집주인이 재계약 대신 집을 팔겠다고 하더군요. 그때 전세값이 얼마나 올랐는지 도저히 감당이 안 됐습니다. 그 순간 눈앞이 캄캄해졌죠. 이 나이에 어디 가서 새 전세를 구하나 싶어서요. 제가 상담했던 한 어르신의 이야기입니다. 많은 시니어분들이 비슷한 상황을 겪습니다. 평생 모은 돈을 생활비로 쓰다 보니 목돈이 부족해지고 집세 부담은 점점 커집니다. 특히 은퇴 후 고정수입이 줄어든 상태에서 월세나 전세를 감당하기란 정말 쉽지 않아요. 그래서 정부와 지자체가 마련한 시니어 주거 지원 제도가 있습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이 혜택을 받을 수 있는데도 몰라서 신청을 못하는 경우가 너무 많아요. 주위에서도 그런 게 있는 줄 몰랐다는 분들이 대부분이었죠. 실제로 제가 만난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 중 절반 이상이 신청 자격이 있었는데도 이용하지 못했습니다. 저는 주거복지 관련 상담과 정책 연구를 이십 년 넘게 해왔습니다. 그 과정에서 깨달은 건 하나예요. 제도를 알면 삶이 훨씬 안정되고 무엇보다 마음이 편안해진다는 겁니다. 집 걱정이 사라지면 건강도 따라 좋아지거든요. 오늘 이야기에서는 나이 들어서도 걱정 없이 지낼 수 있는 주거 지원 제도를 구체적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전월세 보조부터 고령자 전용 공공임대주택, 집을 안전하게 개보수해주는 지원까지 놓치면 정말 아까운 제도들이 있습니다. 이걸 알면 매달 지출이 줄고 더 안전한 환경에서 지낼 수 있어요. 특히 끝까지 들으시면 한 달에 수십만 원 이상 절약하면서도 훨씬 쾌적한 집에서 살 수 있는 방법을 아실 수 있을 겁니다. 이건 단순한 정보가 아니라 실제 생활을 바꾸는 방법이니까요. 저는 오늘 여러분이 당장 실천할 수 있도록 단계별로 알려드릴 겁니다. 혹시 이 영상을 보시면서 나와 상관없는 얘기 아닐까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제도는 생각보다 폭넓게 적용됩니다. 소득이나 재산이 많지 않으면 대부분 해당돼요. 그리고 신청 시기를 놓치면 최소 일 년 이상을 기다려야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니 지금부터 귀 기울여 들어주세요. 제가 주거 상담을 하다 보면 제일 먼저 나오는 말이 있어요. 이 나이에 이사 가는 게 너무 힘들어요. 맞습니다. 나이 들수록 집을 옮기는 일은 단순히 짐을 옮기는 문제가 아니죠. 익숙한 동네를 떠나야 하고 병원이나 시장, 이웃과의 관계도 새로 만들어야 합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어르신들은 비용이 조금 더 들더라도 그냥 기존 집에 머무르려고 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사실이 있습니다. 꼭 이사를 하지 않아도 주거 지원 제도를 받을 수 있다는 거예요. 전·월세 보조나 주택 개보수 지원 같은 제도는 지금 살고 있는 집에서도 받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오래된 집에 난방이나 전기 배선이 낡았다면 안전사고를 막기 위해 보수 비용을 지원해주는 제도가 있습니다. 특히 독거 어르신의 경우 이런 지원이 생명을 지켜주는 역할을 하기도 하죠. 또 하나, 고령자 전용 공공임대주택은 일반 아파트와 다르게 나이 든 분들이 생활하기 편하게 설계돼 있습니다. 욕실에 미끄럼 방지 바닥이 있고 손잡이와 비상 호출 버튼이 설치돼 있어요. 엘리베이터도 넓어서 휠체어나 보행기를 사용하는 분들이 불편 없이 이용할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월 임대료가 시중보다 훨씬 저렴하다는 게 장점입니다. 그렇다고 무조건 공공임대주택으로 옮기라는 얘기는 아닙니다. 중요한 건 선택지를 늘려놓는 거예요. 혹시라도 집주인이 계약을 갱신해 주지 않거나 집세가 감당하기 힘들 정도로 오를 때 내가 갈 수 있는 곳이 있다는 사실이 큰 힘이 됩니다. 실제로 제가 상담했던 한 할머니는 평생 살던 집을 떠나야 했지만 공공임대주택 신청 자격을 미리 알아둔 덕분에 불과 한 달 만에 새 집에 입주하셨습니다. 지금은 집세 걱정이 없으니 잠이 잘 온다며 웃으시죠. 이런 제도는 정보만 있으면 누구나 신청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조건과 절차를 모르고 있다면 눈앞에 기회가 있어도 그냥 지나쳐버리게 돼요. 더구나 일부 제도는 신청 시기가 정해져 있어서 그 시기를 놓치면 다시 일 년을 기다려야 합니다. 그렇다면 이런 상황에서 어떻게 해야 내게 맞는 지원을 제때 받을 수 있을까요? 먼저 내 상황을 정확히 파악하는 게 출발점입니다. 소득, 재산, 그리고 현재 거주 형태를 정리해야 해요. 왜냐하면 주거 지원 제도는 이 세 가지 조건을 기준으로 자격을 판단하거든요. 예를 들어 기초연금을 받고 있다면 이미 소득 수준이 증명된 상태라서 추가 서류 없이도 주거 지원 신청이 한결 수월해집니다. 제가 만난 한 육십팔 세 어르신은 전세 만기 삼 개월 전에 제게 찾아오셨습니다. 그분은 소득이 거의 없고 가진 재산도 많지 않았지만 자신이 지원 대상이 될 거라고는 생각하지 못했어요. 그런데 자격 조건을 하나씩 대조해 보니 고령자 전용 공공임대주택과 전세금 지원 두 가지 모두 신청이 가능했습니다. 결국 그분은 임대주택 입주와 함께 이사 비용 지원까지 받아서 큰 부담 없이 이사하셨죠. 그렇다고 해서 모든 제도가 같은 조건을 요구하는 건 아닙니다. 일부는 만 육십오 세 이상만 되면 소득과 무관하게 신청할 수 있고 또 일부는 가구원 수나 주거 상태까지 확인합니다. 예를 들어 집이 너무 낡아 안전에 위험이 있는 경우 주택 개보수 지원을 우선적으로 받을 수 있습니다. 이때는 동주민센터나 시청의 주거복지과를 통해 현장 조사를 받게 되죠. 여기서 한 가지 중요한 팁을 드릴게요. 신청을 준비할 땐 모든 서류를 한 번에 모아두는 게 좋습니다. 주민등록등본, 가족관계증명서, 소득재산 확인 서류, 건강보험 자격확인서 같은 기본 서류는 대부분의 제도에서 공통으로 요구합니다. 미리 발급받아 두면 다른 제도 신청 때도 바로 활용할 수 있어요. 이런 준비가 돼 있으면 기회가 왔을 때 바로 신청할 수 있습니다. 반대로 준비가 안 돼 있으면 서류를 챙기느라 시간을 허비하다가 마감일을 놓치는 경우가 많아요. 실제로 제가 상담했던 분들 중엔 모든 조건이 맞는데도 신청 시기를 놓쳐서 다음 해로 미뤄야 했던 경우가 꽤 많았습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중요한 신청 절차를 놓치지 않으려면 어떤 방식으로 정보를 챙겨야 할까요? 정보를 놓치지 않으려면 생활 속에 알림망을 만들어 두는 게 필요합니다. 가장 손쉬운 방법은 거주지 주민센터에 정기적으로 들르는 거예요. 대부분의 주거 지원 제도는 주민센터를 통해 신청이 접수되기 때문에 담당 직원이 제도 변동사항이나 신청 기간을 가장 먼저 알고 있습니다. 이십삼 개월에 한 번만 방문해도 최신 정보를 얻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두 번째 방법은 온라인 활용입니다. 요즘은 스마트폰으로도 복지로 사이트나 각 지자체 홈페이지에서 지원 제도 공고를 확인할 수 있어요. 특히 주거복지 카테고리에는 공공임대주택 모집 공고, 주택 개보수 지원, 전·월세 보조금 신청 안내 등이 날짜별로 올라옵니다. 스마트폰이 익숙하지 않다면 자녀나 지인에게 문자 알림을 받아보는 방법도 좋습니다. 세 번째 방법은 이웃과의 네트워크입니다. 실제로 제도 신청을 제때 한 분들 중 상당수가 같은 동네 어르신이나 경로당에서 정보를 들었다고 하시더군요. 사람들 입을 통해 전해지는 정보가 생각보다 빠르고 정확합니다. 다만 들은 내용을 바로 믿기보다는 주민센터나 시청 주거복지과에 확인하는 절차를 꼭 거쳐야 합니다. 실제로 제가 아는 한 칠십 대 부부는 경로당에서 고령자 주택 개보수 지원 이야기를 듣고 바로 신청을 준비했습니다. 처음엔 반신반의했지만 담당자에게 확인해 보니 조건이 딱 맞았죠. 결국 화장실과 부엌을 새로 고치고 미끄럼 방지 시설까지 설치하게 됐습니다. 그분은 이제는 밤에 화장실 갈 때도 미끄러질 걱정이 없다며 환하게 웃으셨어요. 이렇게 정보를 꾸준히 챙기면 제도가 바뀌거나 새로운 지원책이 나와도 바로 대응할 수 있습니다. 주거 지원은 한번 신청했다고 끝나는 게 아니라 생활 변화에 맞춰 계속 조정할 수 있는 제도거든요. 그럼 이제 어떤 주거 지원 제도들이 있고 각각 어떤 혜택을 주는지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가장 많이 활용되는 제도가 고령자 전용 공공임대주택입니다. 이 제도는 만 육십오 세 이상이면 신청이 가능하고 소득과 재산이 일정 기준 이하라면 입주할 수 있습니다. 임대료는 시중 시세의 절반 이하로 책정돼 있어 월세 부담을 크게 줄일 수 있죠. 무엇보다 집 구조가 노인 친화적으로 설계돼 있어 생활이 편합니다. 욕실에는 미끄럼 방지 타일과 손잡이가 설치돼 있고 거실과 복도에는 휠체어 이동이 가능하도록 충분한 폭이 확보돼 있습니다. 또 응급상황 시 관리사무소로 연결되는 비상 호출 버튼이 있어 안전합니다. 다음은 전·월세 보증금 지원 제도입니다. 전세나 월세를 계약할 때 보증금을 일부 무이자 또는 저금리로 빌려주는 방식이죠. 특히 전세금을 한 번에 마련하기 어려운 분들에게 큰 도움이 됩니다. 예를 들어 제가 상담했던 육십육 세 어르신은 보증금 오백만 원이 부족해 계약이 어려웠는데 이 제도를 통해 필요한 금액을 무이자로 지원받았습니다. 덕분에 더 이상 이사를 미루지 않아도 됐죠. 세 번째는 주택 개보수 지원입니다. 오래된 집에 살고 있는 어르신들이 안전하게 생활할 수 있도록 집을 수리해주는 제도예요. 화장실 손잡이 설치, 미끄럼 방지 시공, 전기 배선 교체, 난방기 교체 등이 포함됩니다. 일부 지자체는 주방 개수대 높이 조절, 단차 제거 등 세세한 부분까지 지원합니다. 특히 낡은 집은 화재나 낙상 위험이 높기 때문에 개보수 지원이 단순 편의가 아니라 생명과 직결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마지막으로 주거비 지원 바우처가 있습니다. 매달 일정 금액을 주거비로 지원하는 제도인데 주로 기초생활수급자나 차상위계층이 대상입니다. 월세로 사는 분들은 이 지원금이 생활비에 큰 보탬이 됩니다. 실제로 한 칠십 대 독거 어르신은 월세 이십만 원 중 십이만 원을 바우처로 충당하고 계셨습니다. 덕분에 매달 식비와 약값을 여유 있게 쓸 수 있게 됐죠. 이렇게 다양한 제도가 있지만 문제는 각각의 조건과 신청 시기가 다르다는 겁니다. 그럼 내가 어떤 제도에 해당되는지 어떻게 정확하게 확인할 수 있을까요? 내가 어떤 제도에 해당되는지 확인하려면 첫 단계는 자격 조건 표를 만드는 겁니다. 주민센터나 시청 주거복지과에 가면 현재 운영 중인 주거 지원 제도의 목록과 조건이 정리된 안내지를 받을 수 있습니다. 거기에 본인의 나이, 소득, 재산, 거주 형태를 직접 적어 넣어 대조하면 바로 해당 여부를 알 수 있죠. 제가 상담했던 한 육십칠 세 어르신은 처음엔 자신이 어떤 제도에도 해당되지 않는다고 생각하셨습니다. 하지만 자격 조건 표를 함께 확인해 보니 전세금 지원과 주택 개보수 지원 두 가지가 모두 가능했습니다. 결국 전세금 일부를 무이자로 지원받아 더 넓은 집으로 옮기고 입주 후에는 화장실과 부엌을 새로 고쳤습니다. 그분은 한 번에 두 가지 지원을 받게 될 줄은 꿈에도 몰랐다며 크게 기뻐하셨죠. 이 과정에서 중요한 건 조건의 세부 기준을 놓치지 않는 겁니다. 예를 들어 재산 기준은 집값과 예금을 모두 합쳐 계산하는데 보유 주택이 있어도 낡아서 가치가 낮으면 예외로 인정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또 소득 기준은 건강보험료 부과액으로 확인하는데 지역가입자인지 직장가입자인지에 따라 계산 방식이 다릅니다. 이런 세세한 부분을 정확히 알아야 기회를 놓치지 않아요. 그리고 한 가지 더, 중복 신청 가능 여부를 꼭 확인해야 합니다. 일부 제도는 동시에 이용이 가능하지만 어떤 제도는 하나를 받으면 다른 제도는 제한이 될 수 있습니다. 특히 공공임대주택에 입주한 뒤에는 전·월세 보증금 지원이 필요 없기 때문에 자동으로 제외되는 경우가 많죠. 하지만 주택 개보수 지원처럼 성격이 다른 제도는 함께 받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조건과 중복 가능성을 미리 확인해 두면 상황에 따라 가장 유리한 선택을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조건만 맞춘다고 끝이 아니에요. 서류 준비와 신청 순서까지 잘 맞춰야 실제로 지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신청을 원활하게 진행하려면 어떤 순서로 준비하는 게 좋을까요? 신청을 원활하게 진행하려면 첫 번째로 기본 서류 세트를 준비해야 합니다. 대부분의 주거 지원 제도에서 공통으로 요구하는 서류가 있습니다. 주민등록등본, 가족관계증명서, 건강보험 자격확인서, 소득재산증명서가 그것이죠. 이 네 가지는 미리 발급받아 파일에 넣어두면 다른 제도 신청 때도 그대로 쓸 수 있어 시간과 노력을 아낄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우선순위 정하기입니다. 여러 제도에 해당되더라도 동시에 진행하기 어려운 경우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전세금 지원과 공공임대주택 입주 신청을 동시에 하면 심사 과정이 꼬여서 둘 다 늦어질 수 있습니다. 이럴 땐 가장 시급한 문제부터 해결하는 게 좋습니다. 당장 집을 옮겨야 하는 상황이라면 전세금 지원을 먼저, 집이 안전하지 않지만 이사 계획이 없는 경우라면 주택 개보수 지원을 먼저 진행하는 식이죠. 세 번째는 신청 시기 맞추기입니다. 공공임대주택은 연중 상시 모집이 아니라 분기별 또는 반기별로 신청을 받는 경우가 많습니다. 반면 주택 개보수 지원은 예산 소진 시 조기 마감되기도 합니다. 따라서 신청 공고가 뜨면 바로 움직여야 합니다. 이를 위해 주민센터, 지자체 홈페이지, 복지로 사이트를 주 일 회 정도 확인하는 습관을 들이는 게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신청할 때는 현장 확인 절차를 염두에 두어야 합니다. 대부분의 주거 지원 제도는 서류 심사 후 현장 조사를 진행합니다. 조사원이 집을 방문해 실제 거주 상태와 신청 내용이 맞는지 확인하는 과정이죠. 이때 집이 너무 어수선하거나 안전 문제를 확인하기 어려운 경우 심사에 불리하게 작용할 수 있습니다. 가능하면 방문 전 집안을 깔끔히 정리해 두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서류, 우선순위, 시기, 현장 확인까지 챙기면 절차에서 막히는 일 없이 순조롭게 진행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실제로 제도를 활용한 사람들의 사례를 보면 단순히 지원을 받는 것 이상의 변화가 있었습니다. 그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왜 이 제도가 중요한지 더 분명해집니다. 첫 번째 사례는 칠십사 세의 독거 어르신입니다. 평생 살던 집이 낡아 겨울에는 바람이 숭숭 들어오고 여름엔 습기가 심했어요. 난방비와 전기세가 너무 많이 나와 생활비가 항상 빠듯했습니다. 그런데 주택 개보수 지원을 통해 창문을 이중창으로 교체하고 단열 시공을 하니 난방비가 절반 가까이 줄었습니다. 그분은 예전엔 겨울이면 무릎 담요를 덮고 있어도 추웠는데 이제는 반팔 입고 지낼 때도 있다며 웃으셨죠. 단순히 집이 따뜻해진 것뿐 아니라 건강 상태도 좋아졌다고 합니다. 두 번째는 육십구 세 부부의 이야기입니다. 전세 계약 만기를 앞두고 보증금이 크게 오르면서 이사를 해야 했습니다. 그런데 모아둔 돈이 부족해 난감해하던 중 전세금 지원 제도를 알게 됐죠. 신청 후 불과 삼 주 만에 무이자로 필요한 보증금을 지원받아 원하는 집으로 이사할 수 있었습니다. 이사 후 부부는 이제는 집세 걱정 없이 생활비를 계획할 수 있어 마음이 한결 가볍다고 말하셨습니다. 세 번째는 육십육 세 여성의 사례입니다. 혼자 사는 그녀는 경로당에서 들은 정보로 고령자 전용 공공임대주택에 신청했습니다. 기존에 살던 집은 화장실이 너무 작아 불편했고 밤마다 미끄러질까 두려웠습니다. 입주한 공공임대주택은 미끄럼 방지 시설, 넓은 복도, 비상 호출 버튼이 모두 갖춰져 있었습니다. 이사 후 그녀는 집이 안전하니까 외출할 때도 마음이 편하다고 하더군요. 사회복지사와 관리사무소 직원들이 정기적으로 안부를 확인해 주는 것도 큰 위안이 됐습니다. 이 세 가지 사례에서 공통적으로 볼 수 있는 건 주거 지원 제도가 단순한 경제적 도움을 넘어 삶의 질을 바꿔준다는 점입니다. 안정적인 주거 환경이 마련되면 건강과 심리 상태가 함께 좋아집니다. 또 집 걱정이 줄어들면 이웃과의 관계, 여가 생활, 건강관리까지 더 적극적으로 할 수 있게 되죠. 이제 이렇게 좋은 제도를 바로 활용할 수 있도록 제가 단계별 실천 방법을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당장 실천할 수 있는 단계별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순서대로만 하면 제도를 놓치지 않고 빠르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내 상황 정리입니다. 나이, 소득, 재산, 거주 형태를 종이에 적어보세요. 소득은 연간 소득이나 건강보험료 기준으로, 재산은 집과 예금, 자동차까지 포함해 적습니다. 이렇게 정리해두면 담당 공무원과 상담할 때 훨씬 정확한 안내를 받을 수 있습니다. 두 번째, 해당 제도 목록 만들기입니다. 주민센터나 시청 주거복지과에 들러서 현재 운영 중인 주거 지원 제도 안내지를 받아오세요. 안내지에 적힌 자격 조건과 내 상황을 비교해 해당되는 제도를 체크합니다. 인터넷 검색이 가능하다면 복지로 사이트에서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서류 미리 준비하기입니다. 주민등록등본, 가족관계증명서, 건강보험 자격확인서, 소득재산 증명서 등은 대부분의 제도에서 공통으로 요구합니다. 미리 발급받아 두면 신청할 때 시간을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신청 시기 기록하기입니다. 제도별 신청 시기와 마감일을 달력에 표시해 두세요. 특히 공공임대주택은 상시 접수가 아니므로 모집 공고가 뜨면 바로 움직여야 합니다. 다섯 번째, 현장 확인 대비하기입니다. 집안을 정리해 두고 안전 문제나 보수 필요 부분이 잘 보이도록 해두세요. 조사원이 방문했을 때 현장 상황이 명확히 보여야 심사에 유리합니다. 마지막으로 이웃과 정보 나누기입니다. 내가 받은 정보가 다른 분들에게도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주변에 비슷한 상황의 어르신이 있다면 제도와 신청 방법을 알려주세요. 서로 정보를 공유하면 놓치는 기회를 줄일 수 있습니다. 이 단계를 지키면 당장 이번 달부터라도 주거 지원 제도를 준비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모든 과정을 끝내고 제도를 활용하게 됐을 때 어떤 변화가 찾아올까요? 제도를 활용한 뒤 가장 먼저 느끼는 변화는 마음의 여유입니다. 집세 걱정, 보수 비용 부담이 줄어들면 머릿속이 훨씬 가벼워집니다. 그 여유가 생활 전반에 퍼집니다. 건강 관리에 더 신경 쓸 수 있고 친구나 이웃과의 만남도 잦아집니다. 심리적인 안정은 몸 건강에도 좋은 영향을 줍니다. 둘째는 생활비 절감입니다. 전·월세 보증금 지원이나 공공임대주택 입주로 매달 수십만 원이 절약됩니다. 주택 개보수 지원으로 난방비, 전기세가 줄어드는 경우도 많습니다. 이 절감된 비용은 식비, 약값, 취미 생활 등에 쓸 수 있죠. 실제로 한 어르신은 절약된 돈으로 매주 수영장에 다니기 시작했고 건강이 눈에 띄게 좋아졌다고 합니다. 셋째는 안전성 향상입니다. 미끄럼 방지 시설, 손잡이 설치, 전기 배선 교체 같은 개보수 작업은 사고를 예방해 줍니다. 이건 단순한 편의가 아니라 생명과 직결된 부분입니다. 특히 혼자 사는 어르신들에게는 큰 의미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삶의 만족도 상승입니다. 안정적인 집이 있다는 건 하루를 시작하고 마무리하는 공간이 편안하다는 뜻입니다. 불안과 걱정이 줄어들면 자연스럽게 표정이 밝아지고 삶의 만족도가 높아집니다. 혹시 지금 이 영상을 보면서 나는 이런 제도와 상관없다고 생각하셨다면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조건을 확인해 보지 않으면 기회를 놓칠 수 있습니다. 제도가 있다는 건 누군가는 그 도움을 받으라고 마련한 거니까요. 신청하는 순간부터 변화는 시작됩니다. 오늘 이야기 중에서 조금이라도 해당될 수 있다고 느꼈다면 바로 주민센터나 시청에 문의해 보세요. 그리고 이 영상이 도움이 됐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댓글로 궁금한 점을 남겨주시면 제가 직접 확인해서 답해드리겠습니다. 가족이나 친구에게도 이 정보를 꼭 나눠주세요. 누군가에게는 인생을 바꾸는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더 안전하고 편안한 집에서 걱정 없이 생활하시길 바랍니다. 오늘부터 시작해 보세요. 변화는 생각보다 빠르게 찾아옵니다.